자, 중삼 동화김 오과 교과서에서 중요한 부분들 먼저 설명할게. 그리고 일단은 본문 앞에 거 먼저 설명하는데 <clears throat> 이제 시험이 이 주 남았잖니. 다음 주 이제 이 주 남고 삼십 일부터 삼십 일하고 이제 어, 시월 일 일 이제 이렇게 시험인데 어, 다음 주에 월요일 날에는 오과 있지. 오과 전체 이거 해석하는 거랑 그 본문은 니네가 다 됐고 오과 전체 이거 듣기 스크립트 있지. 이거 중요한 문장들 해석하는 거 요거랑 문제 교과서에 있는 문제 다 풀어야 돼. 다 풀어야 돼. 월요일 날. 수요일 날에는 당연히 육과 교과서에 있는 거 다 문제 풀어야 되고 그러니까 교과서가 아니고 내가 너네한테 준 교재 있지 이거. 어, 이 교재가 교과서랑 똑같은 거거든. 그러니까 요거 풀어오는데 당연히 오른쪽 보고 풀면 안 되지. 뭐 너네는 그런 애들도 없으니까 어, 절대 풀지 보지 말고 이거 다 풀어와라. 월요일 날 오과 전부 다 풀어놓은 거고, 그렇지? 어, 수요일 날 육과 전부 다 풀어놓은 거다. 오과 먼저 중요한 거 빨리 설명합니다. 여기서 문제가 나와. 잠깐만. 자, 너는 원하니 내가 너를 깨워주는 걸 이건데 이거 아주 쉽다. 뭐야, 어디 갔어? 뭐야 이거 또. 자, do you want to wake up? 이거 영작할 수 있지. 너는 원하니 뭐를 일어나는 거를. 자, 그런데 여기 중간에 이게 들어가는 거야. Do you want? 너는 원하니 내가 일어나는 걸. 그치? 그러면 오형식이 돼버려. 그러니까 me가 없으면 삼형식이거든. 너는 원하니 뭐를 깨어나는 거, 일어나는 것을. 근데 너는 원하니 want가 무슨 동사야? 오형식에서 일반 동사지. 일반 동사 다음에 A, B. B 자리에 뭐가 온다? 일반 동사 다음에 뭐야, 근데 왜 이래 이거. 일반 동사 다음에 A, B. 얘가 A고 얘가 B면 B 자리에 to부정사 구십구 퍼센트 능동일 때 그래서 to wake up이라고 이렇게 외울 수 있지. 너는 원하니 일어나는 거를 이건데 내가 일어나는 거를 이렇게 너는 원하니 want A, B. A가 B 하는 걸 원하다. 오형식 그거. 너는 원하니 A가 깨워주는 걸 너를 이거고 요거가 중요 듣기에 나오는 건데 wake up you 하면 안 돼. 그러니까 얘가 깨우다인데 단어가 두 개 이상 묶인 거 있지. pick up, take out 이런 거. pick up이나 take out이나 give up이나 이런 거. 단어가 두 개 묶인 거. 앞에가 타동사일 경우 중간에 목적어가 대명사일 때는 중간만 온다. 근데 어, 그 소년이면 wake up the boy, wake the boy up 순서가 왔다 갔다 해도 상관없다.
그렇게 해줘. No thanks. 아, 미안한데 됐어. 아, 좀 고맙지만 됐어. 나 괜찮을 거야. 이거고 밑에 거 이유 묻기 보면은 make, let, have 세 가지 묶어서 뭐라 그래? 사역동사지. 사역동사 다음에 A, B. 다시 일반 동사 다음에 A, B. B 자리에 뭐가 온다? 투부정사. 그래서 너는 원하니 A가 B 하는 걸. 이렇게 된 거야. 밑에 거 근데 사역동사 세 개 있지. make, let, have. Make가 가장 센 거야. 그 다음 let은 어, 그냥 하게 허락하는 거고 have는 make 다음으로 강한 거야. Make가 제일 센 거, have는 그 다음은 거. 알지? 강제로 하게 하냐? 아니면 야 좀 해. 이 정도의 뉘앙스냐? 야 좀 해. 이거는 그냥 have. Let은 어, 해도 돼. 이 뉘앙스고. 자, make A, B, B 자리에 뭐가 온다? 동사 원형. 됐지? 그러니까 무엇이 만드니 너가 생각하게 그렇게 이거야. 그러니까 당연히 이것은 왜 너는 그렇게 생각하니? 이거지. 자, 그리고 언어 형식의 문법 세 가지 중요한 거 나오는데 make, let, have, A, B, B 자리에 뭐가 나온다? 동사 원형. Have는 ing 나올 수 있고. 알지? 오케이. 그 다음 느끼는 건데 얘가 쪽팔림을 당하는 거야? 아니면 쪽팔리게 하는 거야? 쪽팔리게 된 거지. 그래서 embarrassed, 피피가 된 거. 이거였고 it that 강조구문 구별하는 거 기억나지? It이랑 that 중간에 전명구나 부사가 오면 다시 it이랑 that 중간에 고정돼 있어. it is나 was, that. 중간에 전명구나 부사 오면 뒤에 완전 구조. 그 다음 it이랑 that 중간에 명사가 나오면 뒤에 무조건 불완전 구조. 무조건. 알았지? 알아도. Should 피피 뭐뭐 했어야 됐다. 알지? 넘어갈게. 특히 이거는 해석 시험 말로 하는 걸로 볼 건데 말로 하는 걸로. 밀러, 너는 걱정돼 보여. 네가 걱정시키는 게 아니라 걱정되는 거지. 이거 빼먹었다. 빨간색 칠해라. You look worried. 너 걱정되게 보여. 문제가 뭐니? 이거 대신 쓰인 표현 문제고 뭐가 잘못됐니? 뭔 일이 일어나니? 문제가 뭐니? 뭐 굳이 외울 필요 없지. 해석만 되면 된다. 단어장에 이거 상세하게 넣었으니까 아마 해석될 수 있을 거야. My heart, my back hurts. 내 등이, 내 허리가 hurt, 아파. Hurt가 다치게 하다도 되는데 다치다, 아프다도 돼. 내 등이 아파. 그래서 I'm going to go, 난 갈 거야. 의사 보러. Be going to 한 단어로 뭐야? Will. 알지? Be going to 한 단어로 will로 바뀌어도 되지. 똑같이 나서 이거 중요 문법이 이거였는데 want A, B. 너는 원하니 A가 B 하는 걸. 그러니까 to go에서 go 빠지면 to 빠지면 안 되지. 왜? Want가 일반 동사니까. 됐지? 어, 그거 nice 하겠어. 그러면 좋아. 여기는 문제 풀란 얘기다. 이런 거. 당연히 이거 니네 거엔 아마 빨간색 답 없지? 어, 교과서에도 답이 다 있어. 근데 양심적으로 너네 양심 믿는다. 이거 문제 다 풀어와. 체크하는 거랑. 나 매우 배고파. 그리고 피곤해. Tiring으로 바뀌면 안 된다. I had a long day. 나 긴 날을 가졌어. 어, 그리고 해석시험 말로 할 때 당연히 이거 가리고 확대해서 어떻게 할지 알지? 이거 돌아가면서 우리 해석시킨다.
나 긴 날을 가졌어. 너는 원하니 A가 B 하는 걸, 내가 너한테 갖다 주는 걸. 약간의 밀크와 쿠키들. Had better가 뭐뭐 하는 게 낫겠다. 조동사야. 그래서 뒤에 동사 원형. 그렇지? 나는 좀 자는 게 낫겠어. 먼저. 나 먹을 거야. 내가 일어나면. 일어난 후에. 자, 내가 일어나는 게 미래일인데 앞에 will 있으면 절대 안 된다. 알았지? will 있으면 절대 안 된다. 알아도. 알았지? 그 이유는 나중에 문마중할 때 설명할 테니까 이거 시간과 조건의 부사절에서는 will을 쓰지 않는다. 이거 뭐 그거야. 어, 내가 일어나는 게 미래일이지만 will 안 쓴다. 알았어. I wake you up. 요거 you가 up 다음으로 가면 안 된다. 그렇지? I wake you up 하면 틀려. 알아도. 변형해서 이거 안 나와. 그냥 그렇게만 알아도. 해석할 수 있지? 내가 너 깨워줄게. In an hour. 한 시간 안에. 만약에 you가 없으면 wake up 그냥 일어나다야. 근데 목적어가 있기 때문에 깨우다야. 알았지? I'll walk. 근데 내가 걷다지. 내가 걷다인데 I walk my dog. I walk him. 나는 그를 산책시킬 거야. 알았지? 그러니까 동사 다음에 명사 나오면 타동사. 그 삼형식이 돼버린다. 다시 얘기한다. 이거 오과 전체 문제 풀어오고 문제 이런 거 다 풀어오라는 얘기야. 그렇지? 소년이 뭐를 먼저 할 것인가? 당연히 밀크하고 쿠키를 뭐 하는 게 아니라 좀 잠을 잘 거지. 왜? 몰라. 아, 먹기 싫은가 봐. 자, 이런 거 문제 풀란 얘기야. 이거 해석 다 돼야 된다. 넘어가고. 데니야, 뭔 문제니? What's the matter? Your face is all red. 네 얼굴이 모두 빨개. I'm so embarrassed. 나 매우 창피해. Embarrassed가 embarrassing으로 바뀌면 안 되지. 그러니까 다시 얘기하지만 어, embarrassing으로 바뀌어도 되긴 하는데 그럼 내가 창피를 주는 거야, 남한테. 근데 embarrassed니까 be 피피 수동의 개념이야. 내가 창피를 당한 거야. 내가 창피하게 된 거야. 자, 모두는 생각할 거야. 뭐라고? 여기 that 생략해도 되지. I'm not careful. 내가 부주의하다고. 즉 careless 하다고. 이 단어 넣었을 거야, 아마. 확인해 볼게. 어? 단어 일에 있나? 일에 아마 있을 거야. 부주의한, 경솔한. 이거고. 아, 그리고 단어는 계속 해야 돼. 그래서 주말에 이번에 한 번 더 해야 된다. 주말에 오과 육과 전부 다 한 번 더 더 해야 돼. 자, 그리고 단어 통과 한 번 더 안 되면 어, 월요일 날 올 때 다 끝내고 가야 돼, 단어. 예수 알겠지? 음. 자, what makes you think so? Make A, B. B 자리에 뭐가 나온다? 동사 원형. 알지? 무엇이 만드니 A가 B하게. 네가 생각하게. 그렇게. 그러니까 왜 이렇게 생각하니? 내가 밀크 떨어뜨려서 다시 그 카페에서.
다음. 듣기는 뭐 워낙 단어만 알면 해석은 쉬워. 그러니까 문법적인 거는 빨강색이나 이거 색칠된 거, 굵게 돼 있는 거 있지. 이것만 유의해서 보면 되고 해석만 무슨 내용인지 알면 돼. 어. 자, 다음에 나는 방금 샌드위치, egg 샌드위치 먹었어. 그리고 난 생각해 뭐라고? There was something. 그 형용사가 보통 앞에서 꾸며주잖니. 그러니까 키 큰 남자가 man tall이야, tall man이야? Tall man이지. 근데 thing, one, body로 끝나는 대명사, thing이나 one이나 body로 끝나는 대명사들은 형용사가 앞에 못 나와. 그러니까 wrong something이 안 돼. 그러니까 something wrong, somebody wrong 이렇게밖에 안 돼. 뭐 틀린 남자는 없지만 there is there가 있다지. There was something, 뭔가가 있었다. That 뭔가가 있었다라고 생각해. 어떤 뭔가 wrong, 잘못된 with it 그것에. it이 가리키는 건 egg sandwich 얘기하는 거고. What makes you think so? 무엇이 만드니 네가 생각하기에 그렇게. 내 배가 아파. 그러면 샌드위치가 아마도 bad, 상했어. 뭐 was 대신에 went가 돼야 돼. 나쁜 거니까 당연히 상하는 거. 넘어갈게. 요 문제 풀란 얘기야. 당연히 her 뭐가 아픈지 알겠지? 등이 허리가 등이 아프냐 아니면 배가 아프냐. 상한 샌드위치 먹은 것 같은데 당연히 허리가 아프면 안 되지. 그럼 저 이상한 거지. 자, 하준아 안녕. 너 걱정돼 보여. 이것도 빼먹었는데 네가 걱정시키는 게 아니라 걱정된 거지. 그지? 그러니까 사람 감정 백 퍼센트 수동적인 거 알지? 그래서 you look worried. 문제가 뭐니? 나 생각해 뭐라고? 내가 떨어질 거라고. 요거에 be going to 한 단어로 뭐라고? will로 바뀌어도 되는 거 기억나지? 해서 어, 역사시험 떨어질 거라고 오늘. 오늘 역사시험 보는 거지. 근데 아직 안 받고 무엇이 만드니 네가 생각하기에 그렇게 계속 반복됩니다. 반복되는 거 시험 나온다. I stayed up all night. 나 밤새 깨어 있었어. 밤새 안 잤어. 그리고 티비 봤어. 나 공부 안 했어. At all. 전혀. Not at all은 전혀야. 왜 너는 했니? That 그것을. 그것이 가리키는 건 당연히 뭐 이야기니? 밤새 안 자고 티비 본 거. 또는 공부 전혀 안, 안 한 거. 뭐 둘 다 가르치, 둘 중에 하나 쓰면 돼. 근데 가장 왜 그랬니? 내가 가장 좋아하는 soccer play 팀이 Italian 팀이 게임을 했거든. 너는 원하니 A가 B 하는 걸. 내가 보여주는 거를 너에게 뭐를? 내 노트를. Show A, B. 동사 다음에 명사 두 번 나가면 사형식 아니면 오형식 알지? 너에게 보여주는 걸 원하니 내 노트를. Sure, 물론이지. 나쁜 놈이네. That'd be great. 그거 멋질 거야. 그거 훌륭할 거야. that이 가리키는 거는 어, 노트를 보여주는 거. 누가? 얘 누구냐 얘? G. 여자의 이름은 안 나오지? 여자의 이름이 안 나온다. that이 가리키는 거는 girl, that the girl show him. 이렇게는 안 나올 거야. 한국어로 쓰면 어떻게 쓰라고? 그 여자애가 하준이한테 노트 보여주는 거. 그거 멋질 거야. 훌륭할 거야. 너는 생명의 은인이야. 아, 제니 나오는구나. that이 가리키는 거는 뭐 이렇게 바뀔 수 있겠지? 어, 제니가 show 앞에 그냥 제니 will 쓴 거고 you가 하준이지? 하준이에게 her notes, my를 갖다가 제니로, 그러니까 그 여자이니까 her 한 거고 할 수 있지 이거. 제니 will show 하준, 하준에게 보여줄 거라는, 보여줄 거다. 그녀의 노트를. 이건데 이거 문장이거든. 명사로 바꾸는 게 종속 접속사 that. 그러면 주어가 돼버려. 알지? 자, 요거 that이 가리키는 거는 밤새 안 자고 티비 본 거 또는 공부 전혀 안 한 거 둘 중에 하나, 하나를 가리키거나 둘 다 써도 돼. 밤새 안 자고 티비 보고 공부 하나도 안 한 거. 그렇지? 한글로 쓰라고 하면 두 가지 다 써도 된다. 하나만 쓰라고 하, 지시사항을 잘 봐. 하나만 쓰라고 하면은 그냥 이것만 쓰던가 이것만 쓰던가. 뭐 지시사항이 없으면 이유가 뭐냐 물어보면 밤새 안 자고 티비 보고 공부 안 한 거 이렇게 쓰면 돼. 여기 that이 가리키는 거는 제니가 하준이에게 노트를 보여주는 거, 보여줄 거라는 거, 그지? 보여준다는 거 이거 쓰면 돼. 영어로 쓰라는 거 아마 안 나올 텐데 혹시 이렇게 나오면 show 앞에 그냥 제니 will 쓰는 거고 you를 갖다가 her로 바꿔, 아, you를 갖다가 하준, my는 어, 제니니까 her 이렇게 된 거야. 얘가 제니인가 봐. 그러네. 자, listen 체크 해봐. 다 이거 표시해야 된다. 자, 그 다음 이것도 하는 거고. 왜 하준이가 밤새 깨어 있었니? 게임했냐, 공부했냐, 뭐 이거 축구 봤냐, 뭐 이거 답 나오지? 자, 다음에 존 안녕, 너 고모야, 이모야, 너 대답하지 않는구나, 받지 않는구나, 너의 전화를. 그래서 나 메시지 남기는 중이야. 자, 얘가 존이 전화 안 받지. 너 여전히 원하니 A가 B 하기를, 가기를 어디에? 놀이공원에 너와 함께. 그러면 아직 원하니? 그러면 우리는 갈 수 있어. 이번 주 토요일 날. 자, 근데 네가 생각하기 때문에 뭐라고? 요 가에 that 생각되지? 롤러코스터가 너무 무섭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우리는 Ferris wheel, 회전 그 관람차, 이게 더 무서운데? 이거를 탈 거야. I'll try calling you. 나 너한테 전화할게. You가 back 뒤로 가면 안 된다. 요 밑에 써놨지만 calling back you 하면 틀려. 문법 이거 잘 안 나오는데 그냥 알아둬. 자, 내용 알 수 있지? 자, 이모가 왜 메시지 남겼니? 전화 안 받으니까. 그 다음에 이모가 왜 전화했니? 토요일 날 놀이공원 같이 가자고 얘기하기 위해서. 됐지? 어, 이거 해석 다 물어본다. Message from 당연히 aunt. About going to the amusement park. 언제? 이번 Saturday에. 쉽지? 뭐 탈 거야? Ferris wheel 탈 거지.
자, 그 다음 진호. 아, 나 진호 싫은데 이름이. 자, 이거 나는 생각해 진호가 축구하는 거 좋아한다고. 왜 이렇게 생각하니? 볼 봐봐. 침대 밑에 있는. Here you are. 여기 있어. 뭔 말이야 이게. Sorry, 미안해. I don't have that card. 나 그 카드 없어. 무슨 말인지 모르겠네. 갑자기 연결이 안 되네. 자, 넘어가게. 자, 그 다음. 사람이 주어면 만약에 앞에 있는 또 롤러코스터가 주어야. 그러면 exciting이야. 롤러코스터는 신남을 느낄 수가 없으니까. 이거 다 그러니까 감정이야. 감정. 그렇지? 그러니까 롤러코스터는 감정 느낄 수 없으니까 exciting, worrying, relaxing, scaring, scared, scary 이렇게 하는 거다. embarrassing. 그렇지? 그러니까 내가 넘어진 거는 embarrassing 한 거야? embarrassed 된 거야? embarrassing 한 거지. 나는 embarrassed 된 거고. 알겠지? 넘어갈게. 요거 표시할 건 없고 자신의 경험이니까. 본문 이제 나오는데 본문에 대한 거 밑에 question 나올 거거든. 밑에 question 있지. 심리학이란 무엇인가? 위에 답 다 있어 이거. 이거 암기하는 얘기는 아니고 이거 보고 찾는 거 하면 돼. 심리학이란 무엇인가 이거 나오지. Psychology is the study of the mind. 이거 쓰면 돼. 그렇지? 질문에 대한 답을 그냥 찾는 거다. 그렇게 생각하면 돼. 무엇이 탐의 하트를 빨리 뛰게 만들었는가? 무엇이 탐의 심장을 빨리 뛰게 만들었는가? 어디 나오냐? 여기지. It was the roller coaster that was making his heart fast. 이거를 그대로 써도 되고, 이거 그대로 써도 되고, 이 번에 대한 답이 이거 왜 안 나오냐 이거. 어, the roller coaster made his heart 요거. 무엇이 만들었는가니까 what, what 대신에 롤러코스터를. The 롤러코스터가 made Tom's heart beat fast. 끝. 간단하지? What 대신에 the roller coaster. 끝. 너무 간단하지? 이런 식으로 question 여섯 개인가 나올 거야. 이거 답 쓰는 거 전부 다 할 테니까 이거 다 외워오는 게 아니라 자리를 익혀와. 자리를. 자, 그 다음 요것도 해오고 십육 페이지, 십칠 페이지 이거 해와. 십팔 페이지 이거 다 해와. 이거 할 수 있지? 오른쪽 눈으로 얘기하지만 보면 안 돼. 자, 그 다음 십구 페이지 문법적인 거는 아니구나. 이거 할 수 있지? 팀은 보았다. 뭐를? 광고를. advertise가 광고하다 동사고 얘가 명사. 이거 형용 동사 명사 바꾸는 거 잘 봐. 그 다음에 이제 문법 나오는데 이제 잠깐 쉬고 설명할게.